갖고 역전승을 할 수 있도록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떻게? 우리 작년 코시에서 여러분들 아주 큰 경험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응원으로 꼭 이길 수 있습니다. KT 화이팅! KT!
3회 말 KT 위즈 공격 7번 타자 포수 장성우.
자, 한번 질러보자!
두 번째.
우리 응원 맞춰!
여기 살짝 갈게요. 여기 살짝. 여긴 너무 가깝고.
중앙지정석 다 같이!
파마머리 옆에.
자, 불러봅시다!
KT의 장성우, KT의 장성우, KT의 장성우,
장성우!
승리를 위하여.
장성우!
KT의 장성우, KT의 장성우, KT의 장성우, 승리를 위하여.
다 같이 하나 된 목소리로 응원의 박수! 우리 장성우 선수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 뛸 거예요, 여러분들. 응원의 박수, 장성우 화이팅! 장성우 화이팅!
8번 타자 이루수 전성호.